안녕. 응. 내 말은 잘 지내고 있다고. 다 좋으니까 내 걱정은 하지 않아도 돼. 미안. 생각나는 대로 말하면 불필요한 오해가 생길 것 같아서 그래. 알겠어. 네 말대로 할게. 사실 난 집이 좀 그리워. 여기서 지내는 건 편하고 완벽한 환경이지만 아직은 이곳의 생활에 적응하지 못했거든. 이건 내 문제야. 이곳이나 너한테 불만을 갖고 있다고 여기진 말아줘. 그리고 용서해주길 바랄게. 안녕. 응. 내 말은 잘 지내... 정말 그러기를 바라는 거야? 알겠어. 사실 나 여기서 지낸 이건 내 문제. 그리고 안녕. 응, 말해. 고마워. 페어의 이름을 기억해줘서. 그걸 설명하려면 아주 아주 오래전 그림책에서 봤던 이야기부터 시작을 해야 해. 머나먼 바닷가의 작은 마을에 검고 흰 무늬의 바닷새가 살고 있었어. 태어났을 때 날 줄도 모르고 걸음걸이도 뒤뚱거리고 말도 더듬거려서 다른 바닷새들에게 따돌림을 당했지. 그러다 어느 날 탐욕스러운 해적들이 수중 궁전에서 진주와 황금이 가득 박힌 왕관을 훔쳐갔는데 갑자기 천둥번개가 치면서 거대한 파도가 육지를 덮치려 했어. 그때 검고 흰 무늬의 바닷새는 뛰어올랐지만 여전히 날 수가 없었어. 그렇게 새는 돛대에 부딪히고 난파선과 함께 바닷속 깊은 곳에 가라앉았대. 새는 그렇게 물에 가라앉을 줄 알았는데 바다에서 그 누구보다 더 빠르게 헤엄칠 수 있었던 거지. 그렇게 새는 힘이 다 빠질 때까지 헤엄을 치며 왕관을 제자리에 돌려놨어. 그러자 날뛰던 파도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잠잠해졌지.
지금쯤이면 눈치챘을 거야. 이야기에 등장하는 바닷새의 이름이 바로 페어야. 페어는 어쩌다 보니 그 마을로 오게 된 펭귄이었어. 난 이야기에 등장하는 페어를 많이 동경하고 있어. 하지만 그 이야기를 읽고서 그 외로움을 느낄 수 있었지. 그래서 난 페어와 서로 의지하면서 돕고 싶어. 안녕. 응, 말해. 고마워. 페어, 그걸 설명하려면, 태어났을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그때 새는 그렇게 새는 지금쯤이면 눈치챘을 거야. 응, 맞아. 난 이야기에 등장하는 페어를 그래서 난 안녕. 응, 말해. 고마워. 페어의 이름을 그걸 설명하려면 태어났을 그러다 어느 갑자기 그때 새는 그렇게 새는 지금쯤이면 눈치챘을 거야. 이야기에 등장하는 응, 난 이야기 그래서 난 안녕. 시간 날 때 나랑 함께 어디 좀 가줄 수 있어? 르포트 시계점하고 보몬트 공방 그리고 바사리 회랑인데 태엽이 들어간 공예품과 여러 기계장치를 보고 싶어. 평소에는 레슈의 태엽 공방에 가는데 다른 가게를 지나다 보면 호기심이 들더라고. 저기 깊숙한 곳에 있는 찬장에는 어떤 물건들이 들어있을까? 새롭고 정교하게 설계된 물건이 있지는 않을까? 정말 하나도 빠짐없이 보고 싶어. 그런데 사람들과의 대화가 어려워. 아무 말 없이 한참을 봐놓고선 사지도 않으면 사장님이 싫어할 것 같거든. 그러니까 그때가 되면 나 대신 맞아. 곤란하겠지만 그래도 꼭 보답할게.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정도라면. 잘 됐다. 꼭 꿈을 꾸는 기분이야. 안녕. 르포트 시계점하고, 태엽이 들어간 평소에는 저기 깊숙 정말 한 사람들과의 그러니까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 대신 설명만 해주면 돼. 꼭 보답할게. 내가 감당할 잘 됐다. 안녕. 좋은 아침. 특별한 임무가 없다면 난 제자리에서 대기하고 있을게.